내 영상 보러 왔구나. 구독 버튼까지.
안녕하세요. 저는 러블리즈에서 청순함을 맡고 있는 미주입니다.
아, 우리가 좀 본 거와는 좀 다르네요. 미주 씨는 좀 파이팅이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청순함을 담당하고 있었어요?
아, 네, 오늘 러블리즈가 컨셉이니까.
러블리즈
러블리즈 인기 담당 아니었어요?
청순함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냥 우리 쪽 후배 보는 것 같아요.
아, 파이팅 넘쳐.
우리 쪽 후배. 우리 쪽 후배. 미주 씨는 저희 놀토 멤버 중에 hyeri 씨와 좀 성격이 정말 비슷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예.
네. 왜냐면 제가 너무 긍정적이기도 하고 너무 밝고 그리고 사람들과 친해지는 걸 너무 좋아해요. 네, 그렇기도 하고 또 예쁘시잖아요. 또 예쁘시잖아요.
아, 아름답고.
이 점이 닮았다 해가지고.
닮았다, 닮았어.
hyeri가 그 얘기 듣고 이렇게 넘기면 미주도 같이 넘겨요. 예, 예.
서로 여기 아파요.
<laughs> 자, 아름다울 미의 주인 주자를 쓰는 미주 양 같은 경우는 저기 그 동현 씨가 요즘 예능 중에
피나. 구슬주.
구슬주.
전혀 안 듣네.
구슬주,
구슬주라고요, 구슬주.
아름다울 미의 구슬주.
예, 구슬주.
예. 그래서 미주.
네네.
동현 씨가 예능 하는 사람 중에 천재라고 느낀다고.
아, 네네.
왜요?
진짜 너무 궁금했어요. 나와서 너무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찐이야.
진에서
진짜 똑똑해.
얼굴 보고 터진다고?
진짜 바보 같은 척을 하는 건지 바보인 건지가
아, 이게 착각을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데 바보 같은 모습이 아니고 그 지식이 없는 거잖아요. 동엽 씨께서 예전에 하셨던 말씀이 있잖아요.
뭐라고?
뭐였지? 지식이 없는 게 아니라
이게 바보 같은 거야. 이게 바보 같은 거라고.
아니 지식이 없는 게 아니라
지식은 없을 수도 있지만 굉장히 지혜롭잖아요.
지혜가 있다. 네. 그래서
그런 말 해줬어.
말하고 싶었대요.
간식 퀴즈에서 하는 게 거의 문화 이런 퀴즈인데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저희가 문화 퀴즈를 낸 적이
문화.
문화.
대중문화, 대중문화.
네, 대중문화.
길게 말하면 불리하다니까요.
오케이.
무조건 짧게 단답형.
이놈 스키 맛.
자, 우리 미주 씨 욕할 때 저희가 원샷이 잡혀가지고 죄송합니다.
이놈 스키 해가지고.
예. 욕한 거 아니죠?
아, 예, 이놈 스키. 제발 내가 아는 노래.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좋아해요, 원래? 저 많이
느낌 들어요. 어, 그래?
많이 들어요? 자, 볼빨간 사춘기의 노래는요. 2017년 9월 미니 2집의 더블 타이틀곡.
와, 최고 거야.
와우.
뭐야, 뭐야.
뭐지?
나의 사춘기에게.
바로! 바로! 바로!
됐어!
오늘 1라운드!
뭐야? 진짜?
됐어!
야, 미주! 야!
미주.
진짜로?
아, 미주야, 지금 너무 너무 급해. 확실해 너?
자, 마이크 내려놓으세요. 마이크.
마이크 내려놔. 마이크 아니에요, 그리고. 예.
저 엊그제 노래방 가서 불렀어요.
와! 미주!
미주! 미주! 미주! 미주! 우리 모니터 안 보고, 모니터 안 보고 불렀죠?
불렀죠. 모니터 보고.
모니터 보고?
아, 그래도 기억을
그래도.
너무 좋아하는 노래, 너무 좋아하는
너무 좋아하는 노래.
야, 우리 피디님 얼굴 안 좋다.
자, 이러면 제작진이 당황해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늘 말씀드리지만 사전에 뭔가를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일부러 틀릴 필요 전혀 없어. 아는 대로 써.
한 방에 하자, 한 방에.
1절부터 2절까지 지금 쓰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미주야, 미주야, 미주야. 왜냐면 우리가 지금 서로 좀 싸움이 붙었는데 조금만 텐션을. 네.
아, 나는 혜리보다 더 센 친구는 처음 봤어.
알았잖아. 장난 아니야.
아니, 손을 뻗는데 저기까지 뻗어.
그러니까.
오, 미주. 됐어요!
오늘 1라운드!
뭐야? 진짜?
됐어!
든든하다 오늘.
재밌겠다 오늘.
오케이.
볼빨간 사춘기.
아, 기대돼.
나의 사춘기에게 다 같이. 혜리는 만년 사춘기, 동엽 씨는 벌써 오춘기. 으짜.
여유로워. 아, 너무 여유로워.
야, 정확히 알고 있어.
야, 뭐야?
원래 이런 친구야. 원래 이런 친구야. 되게 자연스러운 거야.
와.
야, 가사 정확히 알고 있어요.
이게 뭐야, 됐어.
호흡까지 알아, 호흡까지.
아, 진짜가 나타났다.
진짜.
자, 지금이에요.
어쩌면 그 모든 아픔을 내딛고서라도 짧게 빛을 내볼까 봐.
됐습니다. 적으세요. 미주 빠르고요. 좋습니다.
말은 안 되는데 아무튼 들었던 대로.
우와, 장난 아니야. 우와, 손 스피드 봐봐.
대박이야.
공포가 빨리 돌려놓은 것 같아.
그 정도예요? 나래. 그 정도예요?
뭐야?
어떻게?
맞아요? 어떻게 알아?
뭐야?
아니, 오늘 어떻게 해요? 자, 개인기 준비해야 돼요?
독사가 뮤직비디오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독사가는 저희가 심의가.
아, 그래요? 독사가 안 떨어졌어요?
심의가.
아, 네.
자, 우리 미주 양은 팔 돌리기 개인기 하나 갖고 있죠?
네네네.
그거 준비를 해주시고.
난 믿어요.
알고 계셔.
막 썼잖아.
미주의 받쓰판 오픈!
많이 썼어.
어쩌면 그 모든 아픔을 내딛고 살아도 짧게 빛을 내볼까 봐.
오, 제일 많이 썼어. 그 모든 아픔 맞는.
그래, 내 집 밖.
나집고서.
이게 내딛고서 나도 이건지 내딛고 살아도 이건지 헷갈려요.
나도 같아. 나도.
아, 근데 지금 써야 돼. 어떤 걸 선택할 건지.
내딛고 살아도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근데 저 생각보다 약간 빈수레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 근데 훗날 있지 않았어? 훗날?
나도 훗날을
훗날 내가 너무 정확히 들었는데.
정확히 미주 바스파이는 훗날이 없습니다.
어허, 이게
훗날 들었는데 나도.
자, 여러분께 오늘의 원샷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정리가 되겠죠.
이랬는데 미주 안 나오면 진짜.
야, 난리 난 거지 이거는.
빈수레는 곤란한데 이거.
그녀의 파이팅이 왜 파이팅인지 여기서 나오겠죠.
나와야 돼, 무조건 나와야 돼.
무조건 나와야 돼.
hyeri는 벌써 준비 중입니다.
원샷 포즈, 원샷.
hyeri 양 준비 중이고요. 미주 준비 중이에요. hyeri 양과 미주, 미주와 hyeri. 자, 가운데 K가 불편해합니다.
목 괜찮아, hyeri?
봐.
야, 목 괜찮아?
K 불편해요. 자,
호랑이의 싸움을 보는 것 같아요.
여기 너무 팽팽한데?
자, 이러고 있는데 HKM에서 안 나오면 이건 대박이에요. 자, 남성팀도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원샷!
과연.
과연 어떤 분의 원샷인지.
미주 아니야?
원샷! 보여 주세요! 와! 미주입니다.
브라보,
와, 미주예요. 오, 야, 야. 자, 오! 오!
아, 대단하다 진짜.
이제 hyeri의 시대는 갔다라고. 이제 hyeri의 시대는 갔다라고.
가긴 어떻게 가요? 예.
아, 우리는 계속 보나요, 다음 주까지?
아니요, 오빠 안 볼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잘하시네.
땀 왜 흘려?
어허, 없네.